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제가 좀 공유를 할까 합니다. 독불장군 인텔이 달라졌다. 삼성전자 TSMC의 수주 기회 확대. 제목만 보셔도 느낌이 오시죠? 당연히 삼성전자에게 호재입니다. 자, 그 콧대 높은 인텔이 과거와 달리 인텔 혼자 할 필요 없다. 이제는 삼성전자나 TSMC에게 물량 좀 나눠주고 서로 상부상조하자. 우리 굳이 혼자 이렇게 빡세게 갈 필요 없다. 이런 뉘앙스를 풍겼거든요. 인텔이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한 데에는 여러 가지 배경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chiplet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자, 여기에 관해서는 제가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 내용부터 보시면 인텔이 독자적으로 모든 것을 하려 하지 않고 대신 더 많은 업체와 관계를 구축하고 있다. 인텔은 그동안 주력 CPU를 비롯한 대부분의 칩을 자사의 생산 설비로 생산하고 일부 주변 부품이나 비주력 칩셋만을 외부에 맡겨왔다. 현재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인텔이 PC용 사우스브리지 칩을 위탁 생산하고 있는데 사실 이 사우스브리지 칩은 속된 말로 거의 찌끄레기 수준이거든요. 그렇게 돈이 되는 칩이 아닙니다. 컴퓨터가 구동되려면 CPU, 램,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SSD, power supply, 마우스, 키보드 같은 입력 장치도 필요하고 모니터 같은 출력 장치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부품이 다 연결이 돼서 우리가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건데 부품 간에 서로 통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통신과 관련된 칩이 사우스브리지 칩입니다. 자, 모든 부품은 기본적으로 메인보드에 연결이 되는데 사우스브리지 칩은 일종의 통신과 관련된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깊게 들어가면 정말 복잡합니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 이 메인보드에 탑재되는 사우스브리지 칩은 그렇게까지 뭐 영양가 있는 칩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인텔 입장에서는 이거 돈도 안 되는 거 굳이 우리가 만들어야 돼? 그냥 삼성전자한테 넘겨버려. 이거 줘도 우리 아무 상관없어. 우리는 그냥 돈 되는 메인 CPU 잘 만들자. 그러니까 인텔 입장에서는 이런 겁니다. 야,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하이엔드 CPU만큼은 무조건 우리가 만들어야 돼. 이렇게 핵심적인 사업을 TSMC나 삼성전자한테 내줄 수 없지. 그래서 핵심적인 건 무조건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고집이 있었는데, 자, 이게 지금 깨지고 있다는 겁니다. chiplet이라는 것은 우리가 레고를 조립하듯이 각각의 반도체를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것을 하나의 기판에 일종의 결합하는 형태거든요. 그 전까지는 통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를 다른 데 외주를 주게 되면 뭔가 내 기술력을 고스란히 다른 데 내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내가 전반적인 컨트롤하고 A 부품은 삼성전자에, B 부품은 TSMC에 맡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것을 다시 가져와서 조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 내줘도 뭔가 내가 기술력이 뺏기는 듯한 느낌을 덜 받게 되는 겁니다. 뭐 음식을 예를 들면 A 요리사한테는 탕수육 소스만 만들라고 하고 B 요리사한테는 고기만 튀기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C 요리사한테는 야채 손질만 하라고 시키는 거죠. 만약에 특정 요리사한테 모든 것을 기대면 그 요리사 나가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근데 각각 분업을 시켜놓으면 특정 요리사가 갑질할 여지를 줄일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 사장님, 월급 나 200만 원 더 안 올려주면 여기 때려칠래요. 그 사람한테 모든 것을 의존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가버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사실 이게 딱 맞는 비유는 아닌데 이렇게라도 이해를 하시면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어찌됐든 칩렛이라는 구조로 반도체가 바뀌고 있는데 인텔 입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업체에게 선택적으로 맡길 수 있으니까 부담이 덜할 수 있고 이런 구조적인 혜택을 삼성전자가 앞으로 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칩렛 구조가 나쁠 건 없거든요. 메모리 사업부 부사장도 칩렛이 반도체 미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 결정적인 이유는 인텔의 미세공정 전환이 예전부터 굉장히 늦어지고 있거든요. 14나노에서 거의 몇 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14나노 깎는 노인 이런 별명도 생겼고 사골이다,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별명이 많이 따라 붙었었죠. 반면에 경쟁사인 AMD 같은 경우는 종합반도체가 아니라 팹리스거든요. 그러니까 설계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제조는 TSMC에서 하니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인텔과 삼성전자는 설계와 제조를 다 하는 종합반도체로 분류를 할 수 있고 TSMC는 오로지 제조만, AMD와 엔비디아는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들이거든요. 근데 인텔이 설계랑 제조를 혼자 다 하려니까 에너지가 분산이 되는 겁니다. 더구나 주력이라 할 수 있는 CPU는 설계 난이도가 비메모리 중에서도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CPU를 비메모리의 꽃이라고 부르죠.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인텔 입장에서는 설계와 제조에 신경 쓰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반면에 AMD는 설계만 잘해서 TSMC에게 건네주면 뭐 얘네들은 기술력이 세계 최고니까 너무 잘 만들어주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팹리스에만 집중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모든 역량을 설계에만 집중한 결과 실제로 인텔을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인텔 입장에선 이런 거죠. 아, 설계도 빡세 죽겠는데 제조까지 신경 쓰려니까 너무 힘드네. 이제 설계에 더 집중하고 칩렛 구조로 바뀌니까 TSMC나 삼성전자에게 물량 좀 줘야겠다. 어차피 우리 다 주는 거 아니고 일부만 잘라서 주는 거니까 뭐 우리한테 타격도 딱히 없어. 자존심도 좀 덜 상하고. 지금까지는 돈 안 되는 찌끄레기만 줬었는데 이제 뭐 핵심 CPU도 칩렛 구조로 바뀌어서 레고처럼 조립만 하면 되니까 물량 맡기기도 훨씬 편해졌잖아. 그러니까 효율성 생각해서 웬만하면 TSMC나 삼성전자에게 물량 줘야겠다. 이런 방향으로 지금 대세가 전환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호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